오늘은 조금 씁쓸한 장면을 좀 담아보려고 그러는데요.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져가 버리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조금 놔두셔가지고 직원 입장에서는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오늘은 조금 씁쓸한 장면을 좀 담아보려고 그러는데요. 저기는 갑부주방의 외부 매장인데요. 저기 잠깐 보시면 보이겠지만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물건을 골라가는 건 당연한 권리인데요. 근데 보시다시피 물건을 고르신 다음에 좀 제자리에 정리를 해두시면 좋은데 이렇게 좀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져가 버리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조금 놔두셔가지고 직원 입장에서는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. 이 모습이 왠지 너무 좀 씁쓸해서 사진을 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디 가도 마찬가지잖아요. 예. 어렸을 때는 참 정리 정리 막 그랬는데 우리 애들한테도 정리 잘해야 된다, 모두 제자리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성인인 다음에는 왜 그걸 잘 실천 못 하시는 건지, 저 역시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디 다른 데 가서는 본 다음에 제자리에 두는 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손님들 오셔가지고 갑부주방에서 마음껏 물건 보시고 꼭 제자리에 두시는 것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그런 모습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그냥 씁쓸한 모습을 좀 담아봤는데요. 다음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제 정리 들어가야겠네요.